고등학교는 근데 다시 언제 가지? 뭐 언젠가 복귀하면은 가지 않을까?
친구 신발 잘 던지면 안 되는 거였어.
지금은 쉬는 중인디?
검정고시 보면 돼.
나 자퇴한 거 아니야. 나 그냥 쉬는 중이야. 사정 말씀드리고.
검정고시 치고 서울대 도전 고고.
서울대? 서울대 가기 싫은데? 수준 낮아서라기보단 안 맞을 것 같아. 난 버클리?
히나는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이 어울려.
메사? 메사는 외국어 아니야?
그래, 무슨 대학이야. 우리 히나는 건강하기만 하면 돼.
아니, 난 대학 우리나라에서 갈 생각은 없어.
호그와트는 어때?
호그와트는 내 스타일 아니야.
한예종에서 모셔가야지 히나님은.
한예종은 근데 너무 가기 힘들어. 거리가 멀어서 싫고.
아, 실력이 아니라 거리 문제야?
한예종 세종시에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닌가? 그거는 세종대학교인가? 세종대학교도 세종이 아니야? 그럼 세종에는 뭐가 있는 거야? 세종대학교에 세종이 없어?
그럼 인하대는 하와이에 있나요?
인하대가 왜 하와이에 있어?
경북대도 경북에 없어.
환경지명인 거 아시죠?
세종시에는 히나가 가고 싶어하는 고려대학교 지방 캠프가 있단다.
아, 고려대학교 안 가고 싶다니까? 아니 왜 자꾸 고려... 아, 됐어요.
세종대왕 아냐 히나야.
아, 고려대 안 가고 싶다 했잖아. 난 그냥 갈 거면 연세대 갈 거라고.
크크크크크크크크 지적으로 보인대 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웃는 것도 진짜 비호감이네?